너 또 일로 올라고? 야, 일로 올라고 애송아. 대가리 박아! 대가리 박아 애송아. 내 별명이 리뚝수야. 너도? 너도 대가리 박아 애송아. This is 궁전멸. 궁전멸인 거 눈치챈 사람 있으면 당신은 have a good eyes. 놀라워? 기다려봐. 더 놀라게 해줄 테니까. 어떻게 살래? 어떻게 살래? 어떻게 살래? 뭐야? 뒤질래? 어디서 감히. 어디서 뒤질라고. 야, 그게 널 살려줄 것 같아? 치사하게 너 달라붙어서 그냥 머리 흔들어버리면 한 콤이야. 너도 일로 와. 야, 일로 와. 아. 내 앞에서 입 뿜지 마. 입이 찢어버리고 싶으니까. 나 살려, 나 살려, 애송이들아. 나 살리라고, 이 쓰레기들아. This is moving and physical control. 아니, 이놈들이 미쳤나 다. 대가리 박아. 너네 다 미쳤어? 어디서, 너도 미쳤어 지금? 아니 내가 왔는데 왜 싸움을 하려 그래.
에리아님 별풍선 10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.
미쳤네 이놈들이. 어디서 앞으로 다 뒤질라고 대가리 박아. 아니 꼴뚜기가 미쳤나 진짜. 어떻게 거야 이거. 어떻게 된 거야? 나는 져본 적이 없어요. 아니 이거 말도 안 돼. 버그 아니야 방금? 이게 웬 람머스야? 이게 웬 람머스야? 이게 웬 람머스야? 어디서 길 가다 콩벌레가 있네? 우걱우걱 먹어야죠. 야미 맛있다. 감히 육식 아무무한테 초식 람머스 따위가 앵기면 한 콤이지. 제 아무무는 육식입니다. 예, 제 아무무는 풀 안 뜯어요. 어? 뭐야 이 콩벌레는? <laughs> 아니 콩벌레가 배달을 오네? <laughs> 야, 어디가? 야, 콩벌레. <laughs> 애송이 귀엽네.
울어라 울어라. 아니 콩벌레는 왜 자꾸 나를 만나냐? 람머스가 요즘 1tier라고 하는데 난 솔직히 이해가 안 돼. 람머스가 1tier란 얘기는 아무무도 1tier란 얘기예요. 안녕, 나는 아무무라고 해. 쓰레기야. 예, 지금 제 아무무는 탱 아무무, 딜아무 아무무가 있잖아. 아무무의 대표적인 트리가 저는 극딜 어쌔신 아무무예요. 암살자 아무무. 데미지 보여? 지금 순간 개폭딜 보여요? 버스트 데미지? 꺼져. 미쳤어? 너 좀 맞아야겠다. 미쳤어? 아니 이게 어떻게 스카를 타? 아, 점멸 쓰긴 좀 아까웠잖아. 점멸은 지금 써야지. 벌레인데?
유튜브 편집점까지 이젠 스스로 잡으시다니 쓰레기의 극이 되셨네요.
네, 다 칭찬 고맙습니다. This is 아무무. 순간 버스트 데미지. 오리아나 유소 당황. I feel. 미쳤어? 대가리 좀 털려봐야 정신 차리지? 야, 나 극딜 아무무야. 애송아, 너 어디서 씨. 건방지게. 아, 야, 콩벌레, 일로 와봐. 야, 일로 와봐. 어떻게 너를 조져버릴까? 이렇게 죽여줄까? 예. 아, 참고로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겠죠? 아무무 궁쿨이 왜 이렇게 빠르지? 아무무 궁쿨 원래 꽤 긴데. 참고로 제 아무무는 언제나 궁극의 사냥꾼을 찍습니다. 궁극의 사냥꾼을 찍어서 이렇게 풀 스택 쌓으면은 25%가 감소하기 때문에 사실상 사기. 들어겠다 벼락처럼!
고구마라임님 별풍선 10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. 형이 거기 가서 뭐해?
말하는 척하고 페이크 걸고. 말하는 척 fake and 이니시 and 순간 폭딜 버스트 암살. 이놈들이 싸울 생각을 안 하는데요? 너네 왜 이렇게 재미없냐? 겁쟁이들이 싸움을 안 거네? 뭐야, 씨발.
아, 근데 나는 쓰레기야. 내가 생각할 때 아무무가 람머스 카운터예요. 내가 왜 그런지 보여줄게. 아, 이거 애매하네. 어? 어디서 건방지게 야리를 틀어. 어? 야, 근데 이거 좀 애매했어. 이거 좀 애매했어. 이거 진짜 타이밍이 좀 아슬아슬했어. 이거 맞았어도 좀 애매했어. 직전에 돼가지고 좀 애매했어. 왜 나한테 백핑을 찍어, 애송아. 나야. 의문을 품지 마, 애송아. 그러니까 이게 아무무 데미지를 애들이 모르니까 맨날 뭐 할라 그러면 백핑을 찍는다. 어?
소방 하트 꾸태식님 별풍선 18개 진심으로 충성합니다. 형 왜 무무해?
지렸다. 아, 제가, 아! 나 어떡해! 녹여, 녹여, 녹여. 쪼이지 말고. 나 단단해. 나 단단해. 쪼이지 마, 애송이들아. 쪼이면 내 손에 뒤진다. 나 완전 단단해. 쪼이지 마. 백핑 좀 찍지 마. 좀 싸우기도 전에. 싸우기도 전에 뺄 생각부터 하고 있어. 나 오지게 잘 봤다니까. 아! 바론을 갈 듯 말 듯한데. 아.
내 역할은 다 한 것 같다. 내 역할은 다 했다. 인정? 뒷라인 끊었어. 니네끼리 알아서 해라. 난 할 거 했다. 이게 내 최선이야. 코그모 너 살렸다. 코그모 니가 근데 데미지 너무 안 넣는데, 야 코그모 좀 때리지 그러냐? 아니 각 다 만들어놨는데 이놈 구경을 10초 동안 하고 있네? 너넨 나만 믿고 따라와. 그냥 각 다 만들어 놓을 테니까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. 나 이니시로 이름 날렸던 사람이야. 45,000밖에 못 맞았네. 맞지. 궁금한 건 유튜브 꿀템TV로 가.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들 맨날 있어. 유튜브 꿀템TV 글로 가세요. 구독, 좋아요, 댓글.